우리의 주인 되시며 참 소망 되시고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며 역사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그 높고 크신 이름에 찬양과 영광과 경배를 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도 저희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심으로 해서 저희들의 가정과 일터에서, 학교에서 저희 각자에게 주어진 환경과 삶의 자리에서 주어진 역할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채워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주님이 주신 믿음의 직분과 역할, 부족한 가운데에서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10월의 둘째 주를 허락하신 감사하신 주님, 이 시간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어 신령과 진실로 예배드리는 복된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주님, 지난 한 주간 동안도 주님이 저희에게 내려주신 은혜에 감사와 감사로 고백하면서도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행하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환경에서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너무나 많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지은 죄를 반복하며 사해 주시기를 반복하는 부끄러운 죄인들이오니 긍휼히 여기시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정결한 몸과 마음으로 거듭나게 하심으로 이 한 주간에는 더 큰 기쁨과 소망으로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해마다 때마다 풍성한 열매로 저희에게 맺어주시는 주님, 10월이 완곡한 이 가을에 저희 멕시코 한인 장로교회와 각 가정이 풍성한 결실을 맺기를 소원합니다. 들판에 우곡이 무르익고 각종 과실이 풍성한 열매를 맺기를 소원합니다. 저희 가정에는 자녀들로 인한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지게 하여 주시고, 직장과 사업장에는 사업장마다 아름다운 수고의 열매가 맺혀지게 하여 주시옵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말씀에 늘 깨어있게 하시어 믿음으로 행하고 순종함으로 저희의 믿음의 삶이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옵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저희 교회가 고난과 시련을 겪으면서 더욱 굳건해지고 성숙되어가는 과정에서 힘들고 지친 성도님들이 믿음을 유보하거나 포기하고 공동체를 떠나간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주님의 위로하심과 도우심 가운데 이 가을엔 더욱 굳건하고 성숙된 믿음으로 다시 돌아와 함께하는 행복하고 즐거운 믿음의 공동체로 열매 맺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비하신 주님의 복된 말씀을 들고 단위에 서시는 담임 목사님, 성령 충만하게 하심으로 채워주시옵길 원하옵고, 선포하시는 말씀 말씀마다 권세를 주셔서 듣는 저희 모두에게 감화 감동으로 은혜가 넘쳐나게 하심으로 이 한 주간에도 감사에 감사가 넘쳐나는 복된 주간이 되도록 축복으로 인도하여 주심으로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 한 주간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를 위하여 보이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하고 애쓰는 손길들 있습니다. 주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찬양단과 찬양대의 헌신의 목소리가 있습니다. 주님 기쁘게 받아주실 것을 소망하옵고, 충성으로 나아가는 이들에게 주님의 채우시는 위로와 기쁨이 넘쳐나게 하시옵소서. 세우신 기관마다 귀한 사업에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과 사명을 감당하며 귀한 열매를 풍성하게 거두는 기관으로 삼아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